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십오 년도에 새로 출시된 오천 번대 그래픽카드 중 디자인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기준점, 출발점이 되는 육십급 성능의 RTX 오공육공 노트북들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하는 디자인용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꾸준히 말씀드린 육십급 성능의 그래픽카드는 투디와 쓰리디 디자인 모든 분야를 아울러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시작점이 되는 성능인데요. 그 중에서 현 시점 가장 최근에 출시된 오천 번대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으면서 고사양의 프리미엄으로 구매할 수 있는 디자인용으로 최적인 노트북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RTX 오공육공 고사양 노트북 베스트 다섯 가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RTX 오공육공 고사양 노트북 베스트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msi 크로스헤어 A18 에이치엑스입니다. 오천 번대 최신 그래픽이 탑재된 영상 편집 작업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엠에스아이의 고사양 노트북인 해당 노트북은 CPU 에이엠디 라이젠 나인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오공육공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옵션 십육 기가바이트로 옵션을 통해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웬만한 고사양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적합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부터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십팔 인치라는 노트북 중에서 가장 큰 화면과 큐에이치디 플러스의 고해상도 최대 오백 니트의 밝기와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지원해주고 광시야각 아이피에스 패널 탑재와 이백사십사 헤르츠의 초고주사율 기반으로 부드럽고 왜곡 없는 화면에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노트북은 십팔 인치라는 굉장히 큰 화면임에도 큐에이치디 플러스의 고해상도와 높은 주사율을 지원해 주어서 포케이 영상 편집과 같은 고해상도 영상 편집 작업에서 그 빛을 발하는데요. 노트북의 씨피유의 사양도 높아서 고사양 디자인 작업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가격 대비 육각형 노트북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RTX 오공육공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msi 크로스헤어 A18 HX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에이수스 로그 스트릭스 G 십육입니다. 오천 번대 최신 그래픽이 탑재된 투디와 쓰리디 디자인 모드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에이수스의 고사양 노트북인 해당 노트북은 CPU 인텔 울트라 나인 이백칠십오 에이치엑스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오공육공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십육 기가바이트로 옵션을 통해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웬만한 고사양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적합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부터 최대 팔 테라바이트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의 큰 화면과 이 점 오 케이 더블유큐엑스제이급의 고해상도 최대 오백 니트의 밝기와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지원해주고 엔비디아 그래픽 G-Sync 호환 기능으로 투디, 쓰리디 그래픽 디자인 작업에서 그 빛을 발하는데요. 특히 해당 노트북은 프리미엄급 gaming 노트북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어서 발열 현상을 잘 잡아주고 인텔 울트라 나인 씨피유 사양을 기반으로 고사양 디자인 프로그램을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RTX 오공육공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에이수스 로그 스트릭스 G 십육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에이수스 로그 제피러스 G 십사입니다. 오천 번대 최신 그래픽이 탑재된 시각 투디 그래픽 작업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에이수스의 고사양 노트북인 해당 노트북은 씨피유 에이엠디 라이젠 나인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오공육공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옵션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넉넉한 램 storage를 제공해 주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웬만한 고사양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적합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일 테라바이트부터 최대 사 테라바이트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십사 인치의 콤팩트한 크기의 화면과 쓰리케이의 초고해상도 최대 오백 니트의 밝기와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지원해주고 오엘이디 패널 탑재로 쨍하고 선명한 화면에서 투디 그래픽 계열 디자인 작업을 할 때 그 빛을 발하는데요. 특히 해당 노트북은 십사 인치의 콤팩트한 규격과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의 굉장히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에서 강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노트북의 씨피유와 지피유, 디스플레이 사양들이 모두 고사양으로 맞춰져 있는 휴대하기에 편한 콤팩트한 규격의 고사양 디자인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이처럼 RTX 오공육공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에이수스 로그 제피러스 G 십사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HP 오멘 맥스 십육입니다. 오천 번대 최신 그래픽이 탑재된 쓰리디 모델링 및 렌더링 작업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에이치피의 고사양 노트북인 해당 노트북은 씨피유 인텔 울트라 나인 이백칠십오 에이치엑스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RTX 오공육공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옵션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옵션을 통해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웬만한 고사양 디자인 작업하기에 적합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일 테라바이트부터 최대 사 테라바이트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의 큰 화면과 이 점 오 케이 더블유큐엑스제이급의 고해상도 최대 오백 니트의 밝기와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지원해주고 광시야각 아이페이스 패널과 anti-glare 패널 탑재로 편안하고 왜곡 없는 화면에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노트북은 프리미엄급 gaming 노트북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어서 발열 현상을 잘 잡아주고 인텔 울트라 나인 씨피유의 사양을 기반으로 고사양 쓰리디 디자인 프로그램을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RTX 오공육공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HP 오멘 맥스 십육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레노버 로큐 십오입니다. 오천 번대 최신 그래픽이 탑재된 쓰리디 모델링 작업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레노버의 중급용 노트북인 해당 노트북은 씨피유 인텔 아이 세븐 십사 세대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이라는 고사양 외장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옵션 십육 기가바이트로 옵션을 통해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중급 수준의 디자인 작업을 하기에 적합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장 용량은 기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부터 최대 사 테라바이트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의 적당한 크기 화면과 풀 에이치디 해상도 최대 삼백 니트의 밝기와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지원해주고 광시야각 아이피에스 패널과 anti-glare 패널 탑재로 편안하고 왜곡 없는 화면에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노트북은 기본 옵션 가격 기준 오공육공이 탑재된 노트북 제품 중 저렴한 편이라서 비용 측면에서 가성비를 챙길 수 있는데요. 또한 램 옵션과 저장 용량을 취향대로 폭넓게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알티엑스 오공육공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레노버 로큐 십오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 노트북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오천 번대 외장 그래픽으로 구성된 고사양 디자인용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어떤 노트북을 구매해야 하는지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오공육공 노트북 구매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노트북들 이외에도 노트북과 관련된 좋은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노트북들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노트북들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